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최목의 알랑가 몰라 유튜브 방송. 오늘은 어, 워싱턴 디씨에 소재하고 있는 어, 워싱턴 한인 장로교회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한인 세계 선교대회가 오늘 그 두 번째 날을 어, 맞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최목의 알랑가 몰라 유튜브 방송에서는 그 내용을 한 부분 부분이 스케치해서 어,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세계 도처에 흩어져 계시는 어, 선교사님들이 워싱턴 디씨에 집결을 하였고 오늘 그 두 번째 날이 되겠고요. 어제 제가 첫 번째 참석을 했는데 아주 어, 은혜가 넘치고 또 선교사님들의 그 어, 세계 도처에서 선교하는 어, 실제적인 그, 그 에피소드들이 아주 저희들에게 상당히 감동을 주는 그런 시간이었고, 또 말씀을 전해주신 뉴저지에 있는 필그림 선교교회 목사님의 말씀이 상당히 은혜가 충만해서 오늘 그 두 번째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좀 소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온 땅과 하늘 위에 계신 주님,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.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리. 할렐루야.
하며 증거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한마음으로 모였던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이제까지 이르게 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구 차 한인 세계 선교대회는 주님 선교지에 흩어져
그렇게 곳곳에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사역하시다가 이번 제구 차 한인세계 선교대회에 오신 모든 선교사님들과 그 온 가정 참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뭐 제가 대표자는 아니지만.